자, 우리 앞에 제목 같이 읽어볼까요? 다 같이 시작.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려요. 다시 한번요. 시작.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려요. 네, 여러분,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예배 알고 있는 친구 있나요? 어, 성경? 어, 주기도문? 어, 그래요. 자, 우리 잘 모르는 것 같으니까 <laughs> 한번 말씀을 잘 한번 보도록 하세요. 자, 아이고. 자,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우리 한 번만 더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자, 자, 여러분 왼쪽에 보니까 어느 지역 같아요? 왼쪽 그림은 어, 그 두, 두 가지 지역이 있는데 왼쪽은 우리 저 중국 위에 있는 그런 지역 같아요. 그죠? 뭐 게르 같은 걸 지어놓은 것 같은데 바로 어 맞아요. 몽골, 몽골인가 중국인가, 그쵸? 그 위쪽에 있는 그런 친구들. 자, 그리고 오른쪽은 어, 남아공 친구들 같네요. 국기를 보니까. 자, 지역은 전혀 다른 곳이죠. 그쵸? 한쪽은 저쪽은 사실 사막도 많고 초원이 있는 나라, 그리고 또 한쪽은 지구 끝에 있는, 그쵸? 남아공, 그 아프리카 맨 끝에 있는 그런 나라. 자, 지역은 다르지만 이 두 지역에서 있는 이 친구들이 뭘 하고 있냐면은 바로 뭘 하고 있어요? 뭘 하고 있어요? 그쵸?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이 친구들이 그곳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찬양을 드리고 있어요. 자, 여러분, 장소가 다 달라요. 그쵸? 장소가 다르지만 뭐는 똑같아요? 누구께 예배를 드려요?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모습은 똑같아요. 어? 얘들은 교회에 가서 예배 안 드려요? 우리는 이렇게 교회가 많잖아요. 그쵸? 한국이나 이런 데는 교회가 많지만 교회가 없는 지역도 되게 많이 있어요. 그렇죠? 저런 어, 오지 또는 저런 또 선교지 이런 데 가보시면 알겠지만 교회에 이런 건물이나 이런 것을 갖고 있지 않은, 그러나 교회 이런 예배를 드리는 곳, 그런 무리들, 모임들 이런 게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은 이 예배 드리는 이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가 함께 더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배의 본질 무엇일까? 네. 자, 이거는 누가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어, 여러분들이 예배를 드리는 거죠? 그렇죠? 여러분의 뒷모습들이에요. 그죠? 네. 무서워요? <laughs> 자, 여러분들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네. 자, 우리는 이렇게 교회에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사실 우리는 사실 우리는 복 받은 건데 우리에게 늘 그냥 편하게 이렇게 있으니까 복이라고 생각해 안 해? 어, 생각 안 해. 이런 공간 어, 당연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지만 어, 누군가에게는 되게 정말 원하는 이런 공간일 수도 있거든. 그리고 어, 누군가는 그걸 평생토록 기도하는 어떤 선교사님에게는 그런 꿈일 수 있는 곳이기도 하거든. 이런 게. 자, 우리가 이렇게 예배드리고 있는 모습을 여러분이 생각하면서 감사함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예배에 대해서 우리 한번 다시 더 깊숙이 볼 건데 말씀 속에서 한번 그 예배의 본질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는 장면들이 나옵니다. 자, 여기는 어디였냐면은 음, 자, 예수님이 어, 지나 제자들과 함께 가시다가 어, 수가성이라는 곳에 들리셨어요. 근데 이곳은 어디냐면은 이스라엘을 딱 보면은 이스라엘 이렇게 있으면은 위에는 어떤 이스라엘이었어? 북이스라엘이었죠. 그리고 밑에는 유다 이렇게 살았어요. 다 이스라엘인데, 어, 그치. 남 이스라엘이 바로 유다를 말해. 어. 그, 다 이스라엘인데 뭐 왜 이렇게 나누어졌을까? 얘들아? 어떤 기준으로 이렇게 나누어졌을까? 어, 아니 같은 나라야. 우리나라야 뭐 전쟁을 벌여서 이렇게 나눠지긴 했잖아. 그치? 이념이 다르고 막 이래서. 근데 여기는 뭐 때문에 나눠졌을까? 어? 어? 말투가 뭐지? 말투? 말투? 아, 아 말투. 사투리 때문에 나눠졌다. 아, 아닌 것 같아요. 자, 어, 어, 해봐. 어. 생각이 달라가지고 나눠졌어요. 어, 이게 포괄적으로는 맞긴 맞는데, 어, 자, 어, 솔로몬 때문에, 어, 그래, 맞아, 그치. 그 당시에 그렇게 나눠졌어. 솔로몬 그 이후에 나눠졌어. 솔로몬 때까지는 하나였지만, 그치? 그 정치를 어떻게 했어요? 그때 그 사람들이 정치를 어, 어, 그 지파들끼리 싸움이 벌어진 거야. 너네 지파, 너네 지파 하면서 서로 싸움이 갈라지고 너네만 왜 왕 나와 이런 식으로 했던 지파들이 있었고, 야 너네만 왕 하지 마. 야 우리끼리 뭉쳐. 그리고 이쪽에서는 왕이 계속 나왔었던, 그쵸? 유다와 베냐민이 이렇게 뭉쳤어요. 그러다 보니까 뭉쳤는데 뭘 중심으로 뭉치게 됐냐면은 이쪽에 밑에 남쪽 유다에 뭐가 있었어? 뭐가 있었어 얘들아? 예배를 드리는 예배를 드리는 그쵸? 성전이 있었죠, 남쪽에. 그쵸? 그리고 위에는 성전이 없었어요. 없어서 이들이 각자 예배를 어떻게 드렸을까? 위에서 하나님 믿었으니까 각자 때로는 다른 신을 섬기는 산당에서 <laughs> 예배 드리기도 하고, 거기서 하나님을 예배 드리는지 딴 산당, 딴 신한테 예배 드리는지 그것까지는 잘 안 나왔어요. 하지만 그렇게 막 서로 혼란스럽게 그런 시간들을 보내게 돼요. 자, 그런 와중에 그러니까 서로가 좋아했을까 싫어했을까? 서로 아유 저 북이스라엘 저 사마리아 지역 저런 놈들, 아유 예, 하나님도 제대로 모르는 놈들, 아유 저 죄, 죄덩어리들 막 이러면서 욕하는 그런 마음들이 있었어 서로가. 그리고 위에는 으, 전, 전 남유다 저 욕심꾸러기 저 지네 뭐 왕해 먹겠다는 그 이런 것들이 있었단 말이야. 자, 그런 배경을 알고, 알고서 이제 갑시다. 예수님이 이제 수가 지역 이 북이스라엘 그 사마리아 지역을 이제 어, 갈 때야. 예수님은 당연히 남유다 쪽 사람이었고, 자 여기에서 어, 우물가에 들렸어요. 자 여기에서 제자들은 그럼 제, 늘 제자들과 함께 다녔는데 제자들은 또 이때 어디 갔어 다? 어, 제자들은 어, 배가 고플 때여가지고 성경에 보면은 먹을 걸 찾으러 마을로 갔었대. 그리고 예수님 혼자서 그래서 기다리고 계셨던 것 같아. 그때 누가 나타나냐면 물을 기르러 온 여인을 만나요. 어, 여러분 물을 원래 보통 몇 시에 기르는지 알아요? 해가 안 나는 그 시간을 선택해서 어, 물을 기르러 가는데 이 여인은 그렇지 않았죠. 엄청나게 더운 그 시간에 왔어요. 와가지고 뭔가 사연이 있는 것 같긴 해. 사연이 있는 것 같아. 하여튼 혼자서 이렇게 와가지고 물을 기르러 왔는데, 물을 기르러 온 것까지는 좋아요. 그런데 여기서 이 남유다와 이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서로 어땠다 그랬어? 서로 사이 안 좋다 그래서 심리적으로도 어, 멀었어, 거리가. 마음적으로도. 근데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예수님께서 <laughs> 말을 거세요. 어, 북이스라엘 사람인 거 몰랐을까? 사마리아 사람이랑 다 알고 있었지만 물을, 물어보세요. 자, 여자여 나에게 물을 좀 다오.
너무 늦게 했나요? <laughs> 네. 자, 그랬더니 당황하죠. 그렇죠? 왜냐면은 이런 관계가 아니라 그랬잖아. 서로 아유 피해가고 서로 아유, 등 돌리는 그런 사이들인데, 아니 말을 걸고 도리어 거기다가 물까지 부탁을 해. 이 여자가 당황했어요. 유대 사람이 왜 제게 물을 달라고 하세요? 당황했어요. 별로 이렇게 이런 관계가 아니잖아요. 이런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야기가 더 진행이 됩니다. 자, 요거 전에 물을, 물을 달라고 하니까 어, 이 사람이 당황하면서 이제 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요. 너는 네가 마시는 물은, 요 물은 어, 마시면 어떻게 돼요? 아, 그때는 시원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돼요? 목이 목이 다시 마르죠. 계속 먹어야 되죠. 끝없이 먹어야 되죠. 끝없이 구해야 되죠. 근데 예수님께서는 약간 재미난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자, 내가 주는 물은 영원한 생명의 샘물이 될 것이다. 뭔 얘기야 이게 갑자기. 어, 뜬금없이 이런 얘기예요. 뜬금없는 얘기를 하세요. 내가 먹는, 내가 주는 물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은 그런 생명의 그런 물이다. 이상한 말을 하시면서 이 여인이 뭔가를 생각하게 돼요. 그리고 우리가 성경에 쭉 보다 보면은 이 여인의 과거를 예수님께서 또 다 맞춰요. 아, 너 어, 과거 어쩌, 어떻게 어떻지? 이런 거에 대해서 다 맞추니까 이 여인이 되게 놀라는 거예요. 아, 이거 이 사람 어, 보통 사람은 아니구나. 이 정도로까지 알 수 있어? 이 사람은 보통 사람은 아닌데? 하면서 뭐라고 호칭이 바뀌냐면 선지자님 이렇게 바뀌어요. 선지자. 선지자님 하면서 질문하기 시작해요. 이제부터 진짜 여기가 이제 포인트가 시작돼. 뭐냐면 제일 궁금했던가 봐요. 이 사람이, 이 여인이. 뭐가 궁금했을까? 자, 이게 궁금했었나 봐요. 수많은 질문들 중에 이 여인은 이게 좀 궁금했었나 봐요. 선지자인 것 같아. 물어봤어요. 유대 사람들은 예루살렘에서만 예배할 수 있다고 하던데 그게 맞나요? 예루살렘에 성전이 있었잖아. 당신들은 그렇게 어, 성전이 있어서 그곳에서 예배드린다고 하는데 그렇게 예배드리는 게 맞나요? 이렇게 물어본 모양이에요. 자, 이 여인은 어디에 포커스를 갖고 있었어요? 예배의 장소, 그렇죠? 어디서 예배를 드리는 게 진짜 예배를 드리는 거다. 어디서 예배를 드리는 게 진짜 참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리는 거다. 이거에 대해서 관심이 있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자기네들은 여기저기서 예배를 막 드리고 하니까.
자, 이 얘기를 듣고서 예수님께서 또 뜬금없이 이런 얘기를 하세요. 어, 맞아. 유대 여기 그, 그 성전 있잖아. 거기 좋아. 거기서 예배 드려야 돼. 이렇게 말 안 하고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자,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진짜 예배는 장소가 중요한 게 아니다. 이걸 다 내포하는 거예요. 뭐가 중요하다? 다 같이 읽읍시다. 시작! 하나님께서는 영이시기 때문에 예배하는 사람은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 한단다. 음. 한마디로 너는 장소 어디가 중요합니까? 이걸 물어봤지만 장소가 중요하다는 말이 아니고 진짜는 뭐예요? 어느 곳이 되든지 간에 그곳에서 뭐가 중요하대요? 어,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 한단다. 이것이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하고 계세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 여기서 예배 드리고 있는데 여러분 진짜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리고 있나요? 그 영은 뭐겠어요? 성령님을 말하겠죠. 성령님을 존중하고 성령님 이곳에 함께 계신 것을 인정하고 이곳에 함께 예배함을 고백하고 또 진리, 진리 되신 우리 예수님을 믿고 배우는 거죠. 그리고 그, 그 예수님께 고백하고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그 예수님의 생명이 어, 그 귀한 생명이 나의 생명이 됩니다. 이렇게 부활의 능력을 제가 고백합니다. 이렇게 진리를 고백하는 이것이 있어야지 참 예배라고 예수님께서 얘기해 주신 거예요. 어. 자, 영과 진리로 드린 예배, 바로 그 십자가에 죽으신 그 예수님의 그 고백, 구원자이심을 고백하는 그 예배, 그 예배가 중요하다. 만약에 어, 여러분 중에서 교회를 맨날 나왔어요. 예를 들어서 맨날 나오고 정말 저는 예배 잘 드렸고요. 또 기도도 매일 몇 시간씩 하고요. 또 성경도 몇, 시, 몇 장씩 보고요. 이러는데 그 예배하는 마음속에 이 마음이 만약에 없다면 어떻게 된 예배일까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예배가 아닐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것을 가장 예배 드릴 때, 그리고 우리가 살아갈 때 이것을 가장 중요하게 어, 생각하면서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자, 네. 자, 어떻게 하나님께 예배해야 할까요? 우리 뭐, 뭐 쉽게 그냥 정리해서 찬양을 하면서 그 성령님, 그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기억하면서 찬양을 고백하고요. 또 말씀을 들으면서 말씀을 들으면서 그 예수님의 구원의 십자가에 대해서 묵상하면서 계속 듣고요. 또 기도를 하면서 내 욕망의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십니까? 저의 인생을 통해서 그렇게 기도를 하고요.
그리고 주님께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드리면서 이렇게 헌금도 드리고요. 그리고 살아가면서 예배를 드린다는 거, 또 교회에 다닌다는 거는 매일매일 새 사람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걸 연습하는 거예요. 새 사람이 되는 거. 자, 새로워지는 것을 다짐하면서 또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거. 그것이 바로 뭐다? 어, 하나님 기뻐하신 예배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이 어느 장소에 모여있든지가 중요하다? 어, 장소보다 예수님께서는 뭘 얘기했다? 영과 진리. 예. 그 예배가 어, 여러분의 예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주일날만 예배 드린다? 주일날만 우리 예배 드리는 거야? 그리고 막 살아도 돼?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막 대충 막, 막 함부로 막 살아도 돼? 아니죠. 하루하루가 예배된, 예배된 삶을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알겠죠? 여러분과 여러분의 곁에 계시는 성령님을 인정하고, 그리고 여러분이 하나하나 하는 행동 가운데 어, 십자가의 보혈이 또 구원의 메시지가 계속 녹아져 나올 수 있게끔, 사랑의 메시지가 녹아져 나올 수 있게끔 끊임없이 노력하면서 그런 예배를, 예배된 삶을 여러분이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예배 가운데 영과 진리, 우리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올려드리는 예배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하고 항상 이, 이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보여주신 그 사랑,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그 사랑을 여러분이 기억하고 경험하면서 감사드리는 그런 예배자, 그런 인생을 살아가는 예배자 되게 해주세요 하고, 우리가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는 자가 되게 해주십시오 하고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면서 수가성에서 만난 그 여인과 나눈 몇, 몇 대화 중에서 그 여인이 여러 가지 고민이 됐었던 것들 중에서 가장 궁금했었던 것이 바로 예배의 본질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배는 어떻게 어디서 드리는 것이 진짜 참 예배인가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장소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예배를 드리는 사람의 마음속에 영과 진리로 주님께 참되게 예배드리냐, 그 예배가 참된 것이다 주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님, 우리도 그런 인생이 되게 도와주시고 그런 예배의 삶을 우리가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늘 성령님을 인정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성령님을 무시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성령님이 나와 함께 계시고 나의 주관자 되신다는 것을 고백하면서 그분의 능력, 그분의 은혜를 아버지 간구하는 저희가 되게 도와주시고, 또한 매일매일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묵상하면서 그 사랑에 나도 또 귀한 그 사랑을 담고 또 전하는 제자된 삶을 살아가겠다 고백하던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예배에 대해서, 예배의 본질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장소와 어느 곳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드리는 사람의 마음속에 성령님을 인정하고 그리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예수님과 그 부활하심을 고백하며 나를, 나를 위해서 죽으신 그 사랑을 기억하는 그 정신이 가장 중요한 예배의 핵심이라, 핵심임을 우리가 잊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런 예배된 삶을 잘 살아가는 우리 통합아동부 우리 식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